모닝커피를 타겠습니다. 저는 요 카누가 제일 입맛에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커피를 좀 보리차 마냥 연하게 타서 먹는 걸 좋아해요. 커피 맛 없어서. 오늘은 브이로그를 촬영을 할 거예요. 이번 영상 주제가 관리하는 모습, 저 관리하는 모습들 영상을 촬영을 할 건데요. 어제 이미 머리랑 네일 하는 거를 촬영을 했고 오프닝 하는 걸 까먹어서 이번에 이렇게 오프닝을 하는 거를 촬영을 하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저는 지금 일어난 지 30분도 안 된 상태여서 얼굴에 붓기를 빼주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브랜드명이 안 써있나? 네이처 카인드? 아무튼 이거는 그냥 쿨링 스틱이라고 검색하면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어디 브랜드나 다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저처럼 잘 붓는 사람들은 쿨링 스틱 한번 검색해서 구입해서 써보세요. 냉동실에다가 얼려놓으면 되게 시원하게 얼굴에 이렇게 대고 있을 수 있어요. 얼음 주머니 같은 거는 얼음이 녹아버리고 막 물 이렇게 얼굴에 닿잖아요. 근데 이런 쿨링 스틱들은 그런 거 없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아침에 진짜 미친 듯이 띵띵 붓는 분들은 사용해보세요. 여행 갈 때도 들고 가서 냉동실에 넣어놓고 쓰기 너무 좋아요. 그리고 아침마다 하고 있는 제품. 아침에 거의 이거 한 상태에서 이제 업무 시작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인스타그램에 예전에 팔이 아씨 못 잡았어. 인스타그램에 예전에 그냥 아침에 하고 셀카 찍어서 스토리에다 올렸었는데 뭐냐고 엄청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보여드립니다. 이거는 셀더마 더블 레이어링 마스크인데요. 이게 송지효 씨가 운동할 때 피부 막 처지잖아요. 그게 걱정돼서 만든 제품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아침에 <laughs> 붓기 뺄 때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게 붙이면 쿨링감이 있기도 하고 그리고 마스크 자체가 모양이 이렇게 굴곡이 잘 져 있어서 턱이랑 목선까지 쫙 다 잡아줘요. 그래서 아침에 이제 저처럼 얼굴 많이 붓는 분들은 사용을 해주면 좋더라고요. 이게 하이드로겔 타입이에요. 그래서 피부에 엄청 착 밀착이 돼 있는데 귀에 걸기까지 하니까 확 당겨줘요. 그래서 피부를 엄청 쫀쫀하고 타이트하게 이렇게 잡아주고 있어요. 나중에 떼어내면은 조금 일시적이긴 하지만 피부가 딱 이렇게 딱 착 올라가 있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실제로도 리프팅 효과가 있는 마스크여서 꾸준히 해주면 효과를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이제부터 저의 관리하는 모습을 보러 가시죠. 너무 브이로그 초짜 같았어?
무슨 디자인 하지? 저는 지금 네일을 받으러 와 있어요. 빵세야. 너무 족발같이 나온다, 손가락. 오늘은 요거 유리 네일을 해볼 거예요. 여름이니까 시원하게. 오, 짱 깔끔해. 한 땀 한 땀 수작업으로 떼어내고 있는 빵세씨. 여기 잡아. 여기를 초점을 잡아라. 내 얼굴 예쁜 건 알겠는데 얼굴 말고. 그렇게 웃어? <laughs>
덜덜.
이거 봐. 진짜 예쁘게 나와.
오!
진짜 예쁘다. 근데 나 전부터 궁금했던 게 왜 어차피 한 번 기계에 들어가면 다 같이 구워지는데 엄지만 따로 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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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젤이 흐를 수가 있어가지고. <laughs> 나 너무 부끄러운데, 이거? <laughs> 젤이 흐를 수가 있어가지고, 각큐어라고 해서 잠깐 넣었다 빼면 살짝 굳어요. <laughs> 다 꺼내주.
지금 이 인어공주 같은 상태에서 위에 파츠를 뭘 붙일지 고민 중이에요. 뭘 할까요? <gasps> 짱 여러 개야. 뭐를 올리지? 진짜 인어공주 같아. 인어공주 꼬리 같아.
인어공주 네일.
네, 이렇게 오늘 네일을 완성을 했어요. 이게 유리 네일이래요. 반짝반짝하죠? 예쁘다. 아, 실물이 안 담겨. 진짜 안 담겨. 실제로 보는 게 훨씬 예쁜데. 우와이. 저는 이제 미용실에 갈 거예요. 호찬쌤한테. 저 같은 집순이도 아니고 방순이는 이렇게 나왔을 때 한 번에 다 움직여야 돼요. 아니요, 안 해요.
아마 탈색도 전에 한번 했었어서.
대충 어떤 색이에요? 있어요? 샘플?
없어요. 인티베이지예요.
<laughs> 아, 너무 친절한 거 아니에요?
눈으로 봐요. 색 빠지면서.
끝.
리무버도 리무버.
네, 저는 이렇게 지금 집에 도착을 했고요. 머리는 그때 Instagram에 밝은 머리가 좋냐 아니면 어두운 머리가 좋으냐 이렇게 투표를 했는데 압도적으로 한 7대3 비율로 어두운 머리가 더 낫다고 하셔서 이렇게 다시 어둡게 염색을 했어요. 그리고 5월 23일까지 주거 이전 등록을 하신 분들은 이번에 투표소가 자기 이사 온 집 근처로 배정이 되셨을 텐데 저는 29일에 이사를 해가지고 다시 그 서울 끝에서 끝으로 투표를 하러 예전에 살던 동네로 다녀왔습니다. 이렇게 투표 인증. 그리고 이것은 어제 시켜먹고 남은 곱창볶음인데요. 오늘이 관리하는 날 특집 브이로그긴 하지만 곱창볶음을 먹는 거는 저의 멘탈 관리라고 할까요? 제가 이사를 하면은 제일 먼저 이 동네 사전조사를 하는 게 있는데 그게 우리 집에서 배달을 할 수 있는 배달 가능한 곱창 볶음집을 전부 다 시켜 먹어봐요. 그리고 가장 내 입맛에 맞는 야채 곱창 볶음을 찾아내는 게 제가 이사를 가면 가장 먼저 하는 거예요. 어릴 때 제가 살던 동네에 트럭 곱창 볶음이 있었어요. 트럭 곱창 볶음이 있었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동네 사람들이 다 그 곱창 볶음 집 앞에서 줄 서서 기다려서 포장해서 먹고 그랬거든요. 일단 여기 지금 곱창 볶음 굽는데 참기름이랑 고춧가루랑 깨를 좀 더 넣고. 아, 다 눌러붙었다. 아무튼 그 트럭 곱창 볶음이 있었는데 운영을 하시던 아저씨가 병으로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 곱창볶음을 못 먹는데 제일 비슷한 곱창볶음의 맛을 찾아서 아직까지도 그 맛을 찾아 헤매고 있어요. 이거 왠지 저랑 같은 동네 사신 분들은 어느 곱창볶음 트럭 얘기인지 아실 것 같아요. 참기름 괜히 넣었다. 이제 운동을 할 건데요. 제가 원래는 필라테스를 다녔는데 이번에 이사를 하느라고 원래 다니던 필라테스 학원이 너무 멀어져가지고 이 동네에서는 아직 구하질 못했거든요, 학원을. 그래서 그냥 까짓 거 뭐 그냥 개인 PT 선생님을 집으로 부르자 해서 PT 선생님을 불렀습니다. 네, 인사해주세요.
잠깐만, 잠깐만, 이거만, 이거만, 잠깐만.
<laughs> 뭘 또 준비를 해?
이거만, 이거만.
준비를 뭘 하시는 거야?
아니, 갑자기.
갑자기 시작을 하네, 이 친구. 네. 안녕하세요.
아, 따라하지 말라고!
깡나 친구입니다.
네, 깡나 PT 선생님. 운동을 진짜 제가 한동안 너무 못해가지고 조금 가르쳐 달라고 해가지고 운동 오늘 가르쳐주러 왔어요. 자, 운동!
자, 야, 여기 천장이, 뭐 내가 키가 큰 건지 아니면 기분 좋아지는 기분 좋아지는 천장이네, 이미지.
일어나자. <laughs>
야, 근데 이거 뭐냐 이거?
이거 나 이거 얼굴 살 처질까봐.
와, 노력한다 진짜. <laughs> 나도 하나 줘.
너 지금 화장 안 했어?
응.
아 진짜? 알았어.
오케이, 하나만 줘.
무슨 색깔 줄까? 이거 회색이랑 골드랑 핑크 있어.
나 핑크 알면서 왜 물어봐? <laughs>
이거 나 여기까지만 내 얼굴이었으면 좋겠어.
이렇게 귀에 걸렸네?
아, 귀에 걸어. 귀에 걸어.
이거 운동할 때 안 떨어지겠네.
그거 안 떨어져.
떨어지면 이상한 거다 이거. <laughs> 떨어지면 내 귀가 떨어진 걸 거야. <laughs>
근데 나 이거 하면서 네가 달라고 할 줄 알았어.
왜?
네 관종이잖아.
아.
<laughs> 신기한 거 있으면 다 가자.
<laughs> 그치.
가자. 여기는 제가 제일 친한 친구가 하는 피부샵인데요. 저는 이제 피부과 가가지고 따로 이렇게 뭐 마사지를 받거나 이런 거는 안 하고 가끔 여드름이 너무 크게 나면은 염증 주사 정도 맞으러 다니는 편이에요. 대신 이렇게 친구 찬스로 가끔씩 와가지고 피부 관리를 받고 있어요. 되게 친한 친구여가지고 여기 샵이 망하면은 제가 얘를 떠안고 책임을 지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저라도 매출을 올려주고 있어요. <laughs> 나 무슨 오늘 내일 하는 사람 같아. 우리 소라 여드름 잘 짠다. 하나도 안 아프네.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요? 알바비는 언제 입금되나요?
이 정도 느낌?
응. 그냥 감정 실지 마.
아파?
응.
많이 아픈 거 아닌데 이거?
아, 나 죽어! 아!
그 정도야?
오, 씨.
그렇게 아파?
어.
거짓말하지 마. 그 정도로 아픈 관리가 아니야.
아니야, 진짜.
너 진짜 피부 난리 났나 보다. 너 안에 보이게 찍었어. <laughs> V에 V.
끝. 관리 끝. 왜 나오기 싫으세요? 저기요? 저기요. 예, 저는 이렇게 관리를 마쳤고 친구랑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또 이 시간에 야식을.
불 꺼야 됩니다.